제목 구름기둥과 불기둥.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인도하신다. 앞이 안 보이는 길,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. 그런데 그런 길 위에도 분명히 누군가는 인도받고 있었습니다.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, 이십이 절 말씀. 주님께서는 그들보다 앞서 가시면서 낮에는 구름기둥 가운데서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비추셔서 밤에도 길을 갈 수 있게 하셨다. 낮에는 구름기둥, 밤에는 불기둥이 앞에서 떠나지 않았다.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를 걸었습니다. 뜨거운 태양, 끝없는 모래, 어디가 어디인지 모를 그 길을 그들에게 지도는 없었습니다. 나침반도 없었죠. 하지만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계셨습니다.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을 덮으셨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길을 밝히셨습니다. 가장 무서울 때, 가장 불확실할 때 하나님은 늘 앞에서 인도하셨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놀라운 건 그 기둥이 절대 떠나지 않았다는 겁니다. 지금 당신도 광야를 걷고 있진 않나요? 직장 문제, 인간관계, 진로, 가족, 아무리 기도해도 아무리 찾아봐도 하나님의 응답이 들리지 않는 그때 하나님은 여전히 그 자리에 계십니다. 낮에는 구름처럼 당신을 감싸시고 밤에는 불처럼 당신을 밝히십니다. 하나님의 인도는 보일 때만 인도하는 게 아니라 계속되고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. 지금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신다면 좋아요와 공유로 복음을 함께 전해주세요. 구독을 누르시고 댓글로 기도 제목을 나눠주세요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